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굴삭기 방송 오늘 타봤는데요. 아, 좋았어요. 오늘 굴삭기 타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 재밌었어요, 여러분. 예. 잠깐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굴삭기 방송하는 별명은 송가인, 가인이어라. 오늘은 뭐 할 거냐 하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김기정이라고 합니다. 저 끊기네요. 맞죠? 태여가 얼렁하거라. 안녕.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좋아요가 이거 누르면 안 돼. 이거 아니, 요거 아니고, 요거, 알았죠? 이거 눌러주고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하시고요. 피부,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됐네. 이렇게 하시고, 아니면은, 꿈으로 할까? 꿈 어떨까? 기본, 광산, 광성, 약간, 팝으로 할까요, 여러분? 팝. 어때요, 팝? 여러분, 팝. 팝 괜찮죠, 여러분? 예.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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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김기정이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기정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원래는 저걸로 하려고 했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제가 할 수가 없는 일이 기본을 할게요. 기본. 원래 예, 이제 방송을 한 신지가 한 3분 됐어요. 3분. 3분 됐는데 들어오실 분은 들어오세요. 계속 틀어놓을 거예요, 여러분. 알았죠, 여러분? 근데 올해는 이거는 지금 몇 시냐면요. 몇 프로? 42%에 30%만 쓸게요. 31%. 30%만. 네. 알았죠? 30%만 쓸게요. 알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올해는 음악방송으로 할 건데, 원래는 오늘 굴삭기 타니까 좀 좋네요. 이거 버켓이 좋았어요. 이거 좋아요. 따봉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원래 이렇게 입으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 제가 오늘 어디 좀 갔다 와서 죄송하시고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하시고요. 죄송해요, 여러분. 아, 오늘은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원래는 오늘 하기로 했는데요. 죄송하게 됐네요, 여러분. 아, 제가요, 똑똑한 여자를 불러주겠습니다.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잠깐만요. 여러분, 조금만, 잠깐만 기다려주시고요. 제가 오늘, 잠깐만 기다려주시고요. 잠깐만요. 제가 오늘, 똑똑한 여자, 당신은 똑똑한 여자. 당신은 똑똑한 여자. 내 사랑 똑똑한 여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매력이 넘쳐 흘러요. 이 세상에 당신만 사랑을 하라고 꿈을 꾸며 살아가는 남자요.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당신 바라보며 행복해요. 업어주고 안아주고 당신은 똑똑한 여자. 간주 중입니다, 여러분. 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노래 부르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딴 거 불러드리겠습니다. 딴 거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죄송해요. 아우, 제가 오늘 그랬네요. 아우. 제가 오늘 제목 원래는 굴삭기 후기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노래가 나오네. 죄송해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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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잠깐만요, 여러분. 네, 부추 같은 인생을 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 보이나? 여러분이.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너가 내 마음을.
기성아!
예?
기성아!
예, 잠깐만요.
너 머리에 약 발라야지! 이 약도 안 바르고 지다녀, 요새 또!
예. 잠깐만요.
서해상에서 발생한 우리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 북한이 오늘 관영 매체를 통해 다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에는 남측 책임이 크다면서도 우발적 사건으로 인한 남북관계의 파국은 바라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북한이 이런 얘기를 할 의도는 뭔지 최성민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서해상에서 우리 공무원 이모 씨가 사살된 지 한 달여 앞두고 북한이 관영 매체 보도를 통해 남측 책임이 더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코로나19로 긴장되던 시기에 서해 NLL이라는 예민한 곳에서 남측이 주민 통제를 제대로 못해 일어난 사건이라는 겁니다. 사살 경위에 대해서는 자의적 조치, 우발적 사건이었다며 시신을 찾기 위해서도 최선을 다했다고 이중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이, 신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시신 파손 논란에 대해서는 이미 남한군에 의해 진실이 드러났다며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보도 내용 대부분이
아우, 시청자 여러분, 죄송해요. 아우, 제가 머리 약을 발라서 좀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인권 등을 주제삼아 동족을 헐뜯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발적 사건이 남북관계를
다른 노래를 들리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번 사건이 남북관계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여지를 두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미국 대선 이후에
아, 여러분, 자, 아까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동력바람 불어오면 곱게 물든 내 장산아 저녁 노을 붉게 타는 고뇌 사뿐한 어이에 떨어지나 망부석의 사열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제북이면 제북소리 밤새서 둥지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비 물들면 애기 다 퍼지면은 찾아올까나 어느 고을이 나를 찾아올까나 내 장산으로. 짜짜라짜라짜짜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짜짜짜짜 짜라짜라짜라짜라짜짜짜라짜라짜 남녘바람 깊어지면 내 마음도 깊어만 간다. 복장함께 또 이에 새하얀 고무신 깊어가는 가을 달빛 망부석의 사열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사 새북소리 다음 세대 종길 찾아 나의 길을 전한다. 야외 물들면 애기 다 뻗치려는 어느 사랑 어느 고니 구독 좋아요 제발 눌러주세요. 나라라라 당신 이번에 현처에 뭘 좀 눌러드리겠습니다. 그 아미새 좀 불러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초청으로 국회를 찾은 학자노동자들. 최근 잇따른 과로사는 구조적인 문제를 방치한 탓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아미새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알죠? 유튜브 방송하지만 저는 구독하는 중입니다. 아세요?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장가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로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한 명 들어왔는데 나갔네. 아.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미워할 수 없는 새 아미새 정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떨어지면 정을 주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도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도 아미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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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새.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그 현철의 고장난 벽시계 알려드릴까요? 뭘 여러분은 뭐를 해야 될까요? 그 신녀의 반이야? 아, 신녀의 반은 못 들리고요. 고장난 벽시계 고장난 벽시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나나나나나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췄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자, 자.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약속하더라. 둥그런 쫓아가다 강표를 보냈는데 준아 너는 어딨니? 그냥 난 벽시계는 했는데 세월아 저는 여기 있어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구령도 없네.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뭐 들려드릴까요? 주원아, 뭐 들려? 어? 주원아, 나가지 말고 들어와줘. 실시간 방송이다, 실시간 방송. 뭐 될까? 어? 주원아, 이제 방송 끝, 방송 안 할게요. 빠이빠이.
이거 덜어놔줘.
네.